오나?
결과는 쾅.
오나? 오나? 에이. 시작해봅시다. 밴 쿡방이고요. 순두부찌개 편입니다. 일단 재료 다 여기 있고요. 네. 밴되면은 이쪽으로 빼놓고 하겠습니다. 룰은 예전이랑 똑같이 중복으로 당첨되면은 다시 들어오고 또 나오면은 또 빼고 이런 식으로 갑니다. 오늘 밴 못 시킨다고요? 그럼 나야 좋지. 나야 제대로 순두부 쿡방하면
알을 품은 모이세님 치즈 1000개 밴 결과는 쾅.
나 마지막 치즈로 떨어보자.
나 마지막 치즈로 떨어보자.
꽝! 축하드립니다. 네. 여기서 일단 치명적인 거. 솔직히 순두부찌개지만 내가 봤을 때 순두부 빠져도 치명적이지 않거든요? 고기가 있기 때문에. 아, 나 양파. 국물 요리인데 양파. 자, 일단 양파 하나만 밴됐습니다. 네. 오, 잠깐. 삼성? 삼성은 꽝이야. 삼성, 사성 꽝.
응, 아니야.
다진 마늘. 치즈? 아! 계란은 또 왜 빠져? 물? 나이스. 물 부활. 네, 중복으로 걸렸으니까 다시 부활입니다. 치즈. 오케이. 치즈 부활. 치즈 아까 걸렸죠? 치즈 부활입니다. 괜찮아. 지금 살아남은 재료 많습니다. 물 있고요. 고춧가루, 호박, 순두부, 액젓, 간장도 있고.
제발 순두부.
꽝 축하드립니다. 원래 저런 거 제발 하고 보내잖아요. 그거 절대 안 뽑힘. 제 오랜 경험상 제발 뭐뭐뭐 하고 보내면은 절대 그거 안 나옴.
우리 동네 실망대장님 치즈 1000개 밴 결과는 다진 마늘.
에이. 남아있는 재료 많아요. 남아있는 재료 많아. 양파 볶아서, 아, 볶을 기름이 없구나.
다들 어쩜 이렇게 못 뽑으시지.
<laughs> 라고 하고 본인이 꽝. 잘 좀 뽑아봐요. 어? 왜 이렇게 못 뽑아. 고기, 고기. 라드유 아니면은 고기 제발.
우리 동네 실망대장님 치즈 1000개 밴 결과는 쾅.
오나? 오나? 오나?
치즈 1000개 밴 결과는 설탕, 순두부.
순두부 이렇게 적어놓으면은 헷갈리잖아요. 설탕입니다. 네. 뽑힌 건 설탕이에요. 어? 네.
치즈 1000개 밴 결과는 간장.
나이스! 간장 정상화.
좋아.
치즈 1000개 밴 결과는 치즈.
아, 이 사람이 좀 정상화 잘 시켜. 나이스 치즈 정상화. 오케이. 정상화의 신인데? 혹시 그 이름에 창이나 섭이 들어가나요? 정상화 잘 시켜주는데? 저 물도 좀 정상화 좀. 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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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? 여러분 고기 빼고 싶지 않아요? 고기? 국내산 삼겹살이거든요. 한돈. 가성비 말이 됩니까? 1990원? 다짐육 살려고 하다가 어 뭐야 이러고 바로 집어왔습니다. 네. 많이 드십시오. 저 말 왜 이렇게 띠껍지? 많이 드십시오 하면 보통 좋은 말인데 저거 왜 이렇게 오늘 띠껍게 보이지? 내 마음이 문제인가? 네, 요리 재료에 안 쓰고 그 마시는 건 되죠? 아, 목타네. 안 되겠다. 내가 돌려서 정상화한다. 10,000원어치만 돌리겠습니다. 아, 모바일 충전은 수수료 더 들어가네. 아이씨, 안 해. 자자자. 편집점. 31분이니까 마감하겠습니다. 네. 남은 재료들 좀 파악을 해보겠습니다. 호박 살아남았고요. 고춧가루하고 다진 마늘, 간장하고 설탕, 미원, 고기. 네. 다진 고기로 이제 적혀있기 때문에 룰렛에 다져서 써야 됩니다. 다진육 정도로 만들어서 쓰도록 하겠습니까? 하겠습니까? 왜 이래? 말이 잘 안 나오는데 지금? 제가 자취할 때 잘 샀다라고 생각되는 아이템 중에 하나가 바로 요 주방가위입니다. 이거 되게 좋아가지고 부모님한테도 사드렸거든요. 부모님도 아직까지 되게 잘 쓰세요. 일단 주방용품은 독일이나 스위스, 일본 여기가 좋은 것 같아요. 되게 정밀한 가공을 좀 잘해. 스위스는 다 알죠? 시계 브랜드들, 고급 시계 브랜드들 스웨덴에 되게 많은 거 알죠? 괜히 그런 게 아니라니까. 스웨덴이라고 했나 내가 방금? 스위스. 스웨덴은 저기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가 있습니다. 네. 자, 애호박. 국에 넣는 애호박은 뭐 어떻게 써는지 다 아시죠? 반달로만 해서 넣어도 되고 십자가 형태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반에 반달 이렇게 해도 되고요. 네. 재료가 <laughs> 많이 없어가지고요. 네. 됐어. 자, 이렇게 네. 좀 더 잘 보이죠? 자, 이제 좋아. 기름 나오고 있고요. 자, 요때 이제 다진 마늘 볶아주고, 여기에 이제 애호박 넣고, 여기서 이제 고춧가루, 이 상태에서 간장, 야, 바닥 다 탄다, 씨. 뭔가 요리가 되긴 했어요. 보실? 뭔가 요리가 되긴 함. 뭔가 나왔음. 근데 이게 뭔진 모름. 여러분, 놀랍게도 순두부찌개입니다. 놀랍게도 여러분 <laughs> 순두부찌개고요. 예. 기름 없는 중화요리 같다고요? 아니, 순두부찌개라고요. 한식이에요. 자, 요거 <laughs> 자, 먹어볼게요. 간장하고 설탕하고 좀 탄 게 살짝 살짝 탄 맛이 나거든요. 그게 좀 아쉽다. 자, 아무튼 오늘 치즈 순두부찌개 밴쿡방을 해봤고요. 다음에는 좀 이겨보도록 해보겠습니다.